어제 모험구를 처음으로 성공했다. 선물로 받은 입장료 3개 열었다. 오늘 것까지 입장료 총 4개. 그럼 총 5번 모험구 완료하게 된다. 그럼 모험구 퀘스트 완료. 모험구 한 번 하고 5번 퀘스트를 한 방에 끝. 1일 퀘스트로 카오스 입자, 계란도 챙기자. 이건 모험 10 첫 성공할 때까지 보관해야 한다. 그럼 이제 펫업글을 하자. 배고픈 악셀. 근데 그제 1000만 골드 어디로 사라졌지? 분명 1000만 골드가 생겼었는데 지금은 거지다. 도대체 누가 훔쳐갔지? 장님 할머니인가? 여기는 길드워의 현장. 오늘은 6위 비트코인과의 전쟁이다. 비트코인은 레볼루션 혼자 아주 강하다. 리치는 내 오랜 친구인데? 리치, 타이탄은 강했구나. 비트코인은 다리를 지키는 레볼루션이 문제다. 칼바리아님이 레볼루션을 친다. 절묘한 노바의 신공. 이든이 돌멩이를 든다. 긴박한 순간 펼치는 노바의 신공. 가장 강한 이든이 바보 됐다.
노바, 마이리 에너지는 가득 찼고 이든 히페리온 에너지는 개털이다. 이제 내가 출동할 때이다. 노바, 마이리의 에너지를 빼야 한다. 오, 완전 환상이다. 이든 히페리온 에너지 개털 상태에서 노바, 마이리 에너지 반으로 줄었다. 이제 칼바리아님이 다시 출동. 이든 돌멩이는 불길하다. 타이탄 체력 많이 줄었다. 아슬아슬 레볼루션을 잡았다. 지나는 길에 히어로 전투. 당연히 내가 출동한 전투다. 비트코인은 내가 이길 만한 상대가 몇 명 있다. 상대 히어로 3명 순삭됐다. 늙은 할머니가 잠도 없이 고군분투한다. 이거 비트코인 같은 팀 만나면 나도 히어로 활약할 수 있겠다.